안녕하세요. 임영웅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 음력 새해부터 산뜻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영화 I'm Hero the Stadium이 결국 넷플릭스를 통해서 전 세계에 지금 방송되고 있습니다. 30일부터 이미 넷플릭스를 통해서 전 세계는 아닙니다만, 죄송합니다만, 일본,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중국도 아닙니다. 대만, 홍콩, 타이완 이렇게 중화권과 일본, 한국까지 이 넷플릭스를 타고 I'm Hero the Stadium이 지금 송출되기 시작했습니다. 임영웅 씨 웬만하면 자기 컨텐츠가 어느 방송국에 뭐 방송될 예정이다 이런 거 웬만하면 홍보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넷플릭스를 통해서 본인 영화가 세계에 송출되는 것을 기념해서 인터뷰를 한 것 같습니다. 다름 아닌 I'm Hero the Stadium을 하는 넷플릭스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다 그러면서 직접 인사를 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여기에서 우리 영웅시대 분들과 만나게 된 그 계기, 또 그 관계를 담은 영화다. 또한 기억에 남는 비하인드 스토리, 연세가 많은 관객을 우리 그 자원봉사자가 등에 업고 안내한 그 진행 요원에 대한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뭉클했었다. 뭐 그런 얘기들이 이제 여기에 담겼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둘째 날은 정말 비가 와서 우중 공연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 비가 오매도 공연을 강행하니까 운 좋게도 굉장히 운치 있게 그 장면이 연출됐다. 또한 1년 동안 이 콘서트를 만들기 위해서 함께 고생해준 그 스태프들에 대한 고마움을 전하는 얘기들이 이 영화에 담겨 있다고 본인의 이 영화를 직접 소개하면서 이런 내용들을 얘기했습니다. 물론 그것은 이제 일본어나 영어로 번역이 돼서 이제 소개가 됐겠죠. 제가 직접 보지는 않았습니다. 어쨌든 임영웅 씨는 이제 세계로 나가는 디딤돌을 본인의 영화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홍보하게 됐습니다. 음력 새해부터 아주 상큼한 출발을 하게 됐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임영웅 씨 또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이제 201주 연속 1위를 하고 있습니다. 1월 24일부터 30일까지 이제 집계를 했는데 38만 1,510표를 기록을 했습니다. 2위 이찬원 12만 8,312. 여기는 뭐 그 표수나 랭킹이 별로 변화가 없죠. 영탁 씨가 3위 4만 3,868표. 그 다음에 4위가 황영웅 씨. 뭐 활발하게 활동을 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황영웅 씨가 4위에 기록이 됐습니다. 5위 역시 BTS의 지민이 계속 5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6위는 송가인 씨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임영웅 씨는 벌써 201주 연속 1위를 계속한다는 거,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적이죠. 임영웅은 기적을 만들어내는 사나이입니다. 그 다음에 또 팬앤스타 솔로 랭킹 108주 연속 1위입니다. 팬앤스타 108주 연속 솔로 랭킹 1위를 하고 있습니다. 1위를 하면 명예의 전당에 당연히 오르죠. 3,319만 6,247표. 1000만 3,300만입니다. 330만이 아니고 3,300만입니다. 여기에 2위는 영탁씨입니다. 표 차이가 많죠. 855만 7,930. 3위 역시 이찬원 415만 8,124. 게임이 안 되죠. 경쟁이 안 되죠. 이것 또한 기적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지금 27억 5천만 뷰를 달성했습니다. 30일 기준입니다. 계속 늘어나니까 이것은 뭐 정말 살아서 잠도 안 자고 계속 조회수가 늘어나죠. 영상도 많지도 않습니다. 겨우 영상 777개 임에도 불구하고 이만큼 조회수가 많다는 것은 그 한 영상을 조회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말해 뭐 하겠습니까? 1000만 뷰를 넘는 영상이, 1000만 뷰를 넘는 영상이 무려 89개가 됐습니다. 뭐 1000만 뷰 넘는 영상이 89개니까 뭐 27억 5천만 조회 놀랍지도 않죠. 당연한 것이죠. 이 중에서도 지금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 영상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 노래는 정말 명곡입니다. 설운도 씨가 곡도 잘 만들었지만 이 곡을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잘 불렀습니다.
정말 이것은 누구에게나 다 팬에 적용해도 되고 사랑하는 사람한테 적용해도 되고 가족에게 적용해도 되고 스승에게 적용해도 되고 누구에게나 적용 가능한 그런 위대한 곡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89번째 천만 뷰를 기록한 영상은 가지마. 이 영상은 2020년 10월 30일 날 임영웅 씨가 본인 공식 유튜브에 업로드한 영상입니다. 가지마. 뭐 임영웅 씨 벌써 2025년 새해를 이렇게 또 기적적인 기적적인 데이터를 기록하면서 평가를 기록하면서 산뜻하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이러한 모습은 잠깐 지나갈 일이 아닙니다. 잠깐 지나갈 일이 아닙니다. 누가 지금 오디션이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만 임영웅 씨처럼 노래하는 사람을 우리는 만날 수가 없어요. 없어요. 여기에 임영웅 씨는 본인의 제작 기획 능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임영웅 씨를 알뜰하게 보살피는 신정환 대표까지 옆에 있습니다. 여기에 가족들이 말썽 부리고 말썽 부리고 임영웅 씨를 힘들게 하는 가족들도 없습니다. 임영웅 씨는 본인만 잘하면, 본인만 열심히 하면 언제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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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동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딱 갖추어져 있습니다.